안녕하세요. 수지도서관 리틀보이스의 대표 성우 박서정입니다. 오늘은 사파리의 멋진 친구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함께 떠나볼까요? 먼저 미어캣이에요. 미어캣은 아프리카의 사막과 초원에 살아요. 그들은 땅굴을 파서 삶의 터전을 만들고 서로 도와가며 살아가지요. 미어캣은 매우 사회적이에요. 가족 단위로 생활하죠. 교대로 경계를 서며 위험으로부터 가족을 지켜요. 정말 멋지죠? 다음은 코끼리입니다. 코끼리는 세계에서 가장 큰 육상동물이죠. 그들은 아주 큰 귀와 긴 코를 가지고 있어요. 또한 코끼리는 매우 똑똑하고 감정이 풍부해요. 가족 간의 유대가 강하답니다. 이제 기린을 소개할게요. 기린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동물이에요. 긴 목과 긴 다리를 가지고 있죠. 높은 나무의 잎을 먹기 위해 긴 목을 사용해요. 기린은 생각보다 매우 빠르게 달릴 수 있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60km에 달해요. 학교 앞을 지나는 자동차보다 훨씬 빠른 속도라니 놀라워요. 마지막으로 판다를 소개할게요. 판다는 흰색과 검은색의 독특한 털을 가지고 있죠. 이 귀여운 판다는 대부분의 시간을 대나무 먹는 데 보내는데요. 하루에 12시간 이상을 먹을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판다는 현재 멸종위기에 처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을 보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오늘 우리는 사파리의 멋진 친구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멋진 동물을 소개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